고대 원시사회의 가장 큰 위협은 질병의 문제였습니다. 전염병으로 말미암아 한 나라와 민족이 역사 속에서 사라지는 일은 비일비재했습니다. 그래서 율법의 가장 중요한 주제 중에 하나가 바로 정결법, 깨끗함의 문제였습니다. 음식물의 청결, 생활 속의 청결, 몸과 마음의 청결. 그러므로 율법은 종교의 문제만이 아니라 나를 지키고 민족을 지키는 일이었습니다. 자, 오늘은 이스라엘의 율법과 전염병이 긴밀하게 연관되었던 사례를 소개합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내가 이스라엘 자손의 수요를 조사할 때에 조사받은 각 사람은 그들을 계수할 때에 자기의 생명의 속전을 여호와께 드릴지니 이는 그것을 계수할 때에 그들 중에 질병이 없게 하려 함이라. 무릇 계수 중에 드는 자마다 성소의 세겔로 반세겔을 낼지니 한 세겔은 이십 게라라. 그 반세겔을 여호와께 드릴지며 계수 중에 드는 모든 자 곧 스무 살 이상 된 자가 여호와께 드리되 너희의 생명을 대속하기 위하여 여호와께 드릴 때에 부자라고 반세겔에서 더 내지 말고 가난한 자라고 덜 내지 말지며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서 속전을 취하여 회막 봉사에 쓰라. 이것이 여호와 앞에서 이스라엘 자손의 기념이 되어서 너희의 생명을 대속하리라. 오늘의 말씀은 출애굽기 이십오 장부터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 이스라엘에게 주신 성막과 제사에 관한 규례의 마지막 부분입니다. 이 말씀은 광야 생활을 했었던 이스라엘 민족에게는 그들의 제사와 신앙의 필수 지침이 되었죠. 그리고 가나안 땅에 정착한 후로는 성전을 세우고 일상 속에 드렸던 제사 규례의 기초가 되었습니다. 말씀을 보아하니 하나님은 이집트를 탈출한 출애굽 공동체의 인원을 파악하게 하시면서 이집트의 압제로부터 구원받은 이들이 하나님께 예물을 드리게 하셨습니다. 십이 절 말씀, 속전. 생명을 보존하기 위해 대신 지불하는 비용을 말합니다. 구체적으로는 질병, 전염병이 앞으로도 없게 하기 위함이라는 언급이 함께 기록되어 있죠. 율법을 지키는 것이 전염병으로부터 안전과 연관되어 있다는 말씀을 언급하고 있는 것입니다. 구체적인 액수도 나와 있습니다. 십삼 절 반세겔. 성인 남성이 한 달간 일하고 받는 월급이 한 세겔 정도라고 하죠. 그러니 반세겔은 보름치 이 주의 주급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어떤 분들은 신천지나 이단 사이비의 방식처럼 교주가 추종자에게 돈을 요구하는 모습을 연상할지도 모르겠습니다. 혹은 구성원의 안전이 믿음을 빙자한 돈 거래로 사고 파는 거래로 오해할지도 모르겠죠. 그러나 두 가지 측면에서 그러한 오해는 사라집니다. 반세겔의 금액은 생명을 사고 팔 만큼의 거대한 액수가 아니었습니다. 금액을 지불한 사람이 그 비용으로 자기의 안전과 생명을 확보할 만큼 산술적으로 합당한 금액이 아니죠. 목숨값으로 여기기에는 터무니없이 적은 액수라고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주의 소득이라고 한다면 일 년으로 환산했을 때에는 십일 조나 그 절반인 이십일 조보다 적은 이십사분의 일 조가 되겠지요. 등가교환이 서로 성립되지 않는 것입니다.
신천지를 비롯한 이단 사이비들이 구성원에게 헌금을 빙자해서 돈을 갈취할 때에 중요한 포인트는 무엇입니까? 그 금액의 양과 대가성입니다. 신천지의 경우 궁극적으로 신도들이 구원의 자격으로 일컫는 십사만 사천 명의 인원 안에 들어가기 위해서 무한 경쟁을 펼치게 됩니다. 그 조건은 그들의 교리에 입각하여 전도한 인원과 헌금 액수를 통하여 일종의 경쟁을 벌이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기간마다 일종의 업적을 순위로 매긴다고까지 하지 않습니까? 일종의 기업 영업팀의 경쟁과 인센티브 제도가 도입된 것이죠. 우리와 같은 외부인들에게는 이 방식으로 말미암아 신천지에 가입한 사람들과 그 가족의 재정이 파탄나고 가정까지도 박살나며 기존의 교회 공동체를 파괴하는 일들로 다가오게 됩니다. 건강한 기독교 신앙의 교리는 전적으로 먼저 은혜를 경험하고 사랑과 은혜에 대한 감사로 헌금이든지 봉사이든지 그 마음으로 하나님과 이웃에게 돌리는 것입니다. 이것이 모든 교단을 막론하고 복음적인 교회의 핵심입니다. 그 어떤 교단과 가르침도 사람의 행위와 탁월함으로 구원의 은혜를 획득한다고 가르쳐서는 결코 안 됩니다. 종교가 부패하였을 때에 사람들의 행위를 이끌어내어 돈을 착복하고 봉사의 명목으로 인원을 동원하고 그 자원으로 교세와 권세를 축적하려고 합니다. 신천지와 같은 이단적인 세력의 교리는 철저히 구원과 안전을 빙자한 하나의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 피라미드나 다단계와 같은 막대한 금액과 결과물들을 요구하는 것이죠. 이것은 교리적으로는 본질을 벗어난 것이며 사회적으로는 사원들의 무한 경쟁을 부추기는 다단계 마케팅 방식을 종교업체에 도용한 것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반세켈의 속전 예물을 하나님께 드리는 이스라엘의 행위는 결코 돈으로 자신의 생명과 안전을 사는 행위라고 말하기 어렵습니다. 또한 속전은 이집트에서 폭력과 압제를 받던 이스라엘을 먼저 구출해 주신 하나님의 선행하신 은혜의 그 구원의 은혜에서 출발합니다. 그러므로 오늘의 속전 규례는 단순히 생명과 돈을 거래하는 기능적이고 사무적이고 경제적인 거래가 아니라 먼저 인류에게 찾아오신 하나님께 실제적인 믿음의 헌신을 통해서 그 관계를 계속해서 이어나가려고 하는 신앙적인 의미를, 공동체적인 의미를 갖고 있는 것입니다. 핵심은 바로 이것입니다. 조금 부담되지만 결코 불가능하지는 않는 실천 가능한 믿음의 표현 방식을 공동체적 상황과 삶 속에서 지속적으로 이어가려고 노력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의 스무 살 이상 된 건장한 성인은 누구든지 같은 금액을 속전으로 지불합니다. 부자라고 더 내는 것도 아니고 가난한 자라고 덜 내는 것도 아닙니다. 십오 절의 말씀처럼 모두가 반세켈을 내는 것이죠. 장성한 성인이 실현 가능한 범위 내에서 그 책임을 다하는 것입니다. 지나치게 무겁지 않지만 허투루 여길 수 없는 부담. 그것을 일상 속에서 반복해서 실행하는 것입니다. 무엇입니까? 손 씻는 겁니다. 마스크 쓰는 겁니다. 번거롭고요. 귀찮습니다. 그러나 충분히 할 수 있는 일입니다. 손 씻고 마스크를 쓰고 사람들이 밀집되어 있는 곳과 거리를 두는 것입니다. 충분히 할 수 있는 일로 번거롭지만 안전한 일들을 지켜 나가는 겁니다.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께서 말씀하셨죠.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그 다음 말씀이 너무나 중요합니다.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내 멍에는 쉽고 내 짐은 가벼움이라. 믿음의 일은 할 수 있는 일이라는 것입니다. 번거롭고 귀찮지만 약간의 부담이 되지만 안전을 지키는 실현 가능한 일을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고대인들이 신에게 영광을 돌리는 직접적인 방식은 제사와 예물이었습니다. 시간이 흘러 신약의 시대가 이르렀을 때에 사도 바울은 로마서 십이 장의 말씀으로 우리에게 제안하죠. 여러분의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십시오. 이것이 우리가 드릴 영적 예배라고 바울은 말합니다. 그 의미는 계속해서 십이 장 이 절에 이어졌습니다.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는 것입니다. 우리 자신이 거룩한 제물이 되고 예배를 드린다는 의미가 바로 이것입니다. 이 시대의 풍조를 따라가지 않는 것. 사람들의 행동, 사람들의 반응, 사람들이 다 그렇게 행동하지만 우리는 마음을 새롭게 해서 정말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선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일까를 찾고 또 그 뜻을 따라 행동하는 것이죠. 저는 지난 이천십오 년도 메르스 사태가 한창일 때에 아내와 함께 중동에서 이 개월 이상의 시간을 보내었던 적이 있습니다. 단순 체류가 아니라 이스라엘 요르단의 광야 사막 지역을 돌아다니는 여정을 가졌죠. 낙타가 함께 머무는 베두인의 캠프에서 숙박을 하기도 했고요. 지역 원주민들과 식사도 하였습니다. 그때도 역시 우리나라는 메르스에 대한 불안과 공포가 극렬했었습니다.
그런데 사실 저희는 그때 그 상황을 크게 그 공포를 체감하지 못했습니다. 광야에 있으면서도, 낙타가 머무는 그곳에 있으면서도 저희 스스로도 크게 개의치 않았었고요. 그 현장, 중동 사람들도 물론 메르스를 조심하자 이런 얘기는 하였지만 실제로 근처에서 낙타도 타고 마스크 쓴 사람들은 사실 거의 보지도 못하였습니다. 물론 저희도 아픈 적이 없었고요. 그런 마음이다 보니까 그렇게 크게 개의치 않으니까, 그러면 지금 저와 아내가 이 이천이십 년도 신종 코로나도 괜찮겠지, 뭘 그렇게 유난을 떠냐, 이렇게 생각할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밖에 나갈 때마다 저희 마스크 정말 철저히 하고요. 최근에 제가 마트를 다녀올 때는 완전히 접촉하지 않으려고 물건을 짚고 또 옮길 때마다 양손에 장갑을 다 끼고 하였습니다. 다 벗은 후에도 한 번씩 다 씻은 후에야 이제 실내에서 생활을 시작하는 것이죠. 너무 불안하고 너무 두려워서 그런 것은 절대 아닙니다. 저희는 잃을 게 없습니다. 가진 것도 없어서. 그런데 왜 그럴까요? 저 한 사람의 문제가 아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저 혼자 아프면 아프고 말지만, 그러다가 불의의 사고가 나게 되면 음, 때가 되었다 싶은 것이지만, 제가 새로운 피해자를 만드는 이 차 가해자가 될 수는 없지 않겠습니까? 우리가 주일에 함께 모여서 공적인 예배를 드리고 공동체적인 모임을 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다 아름답고 선한 마음으로, 좋은 마음으로 교회에 모이고 예배를 드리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지금 이 모든 일들 가운데에서 어쩌면 우리가 선한 마음, 좋은 마음으로 행동하는 일들이 도리어 다른 사람들의 단지 오해하는 한두 사람 정도가 아니라 많은 이웃의 불안을 더 증폭시킬 수도 있지 않겠다. 그런 생각을 한 것입니다. 그래서 조심하는 겁니다. 저 때문에 교회가, 저의 주변 사람이, 그리고 혹시나 누군가가 저 때문에 그렇지 않아도 불안해하는데 힘들어하지 않을까 싶어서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 사랑하시는 모든 사람들의 마음을 지키고 돕는 일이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조심한다면. 사도 바울은 덕을 세우기 위해서 자신의 신념까지도 바꿀 수 있었던 것이 바로 바울의 마음이었습니다. 우리가 그것을 오늘의 현실 가운데 실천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오늘 이스라엘 민족이 속전을 통해서 제사의 규칙을 지켰던 것은 단순히 이게 기능적으로 진짜 반세겔 내면 구원받는다, 반세겔 내면 안전하다, 그러면 죽지 않고 질병 걸리지 않는다, 이런 게 아닙니다. 하나님과의 진실하고 꾸준한 관계가 하나님 앞에서도 기쁨이 되고 그 아름다움이 현실 세계에도 진정으로 확산된다는 것을 알고 있는 것입니다. 할 수 있는 일들로 손을 씻고 마스크를 착용하고 또 주위에서 안전을 지키는 것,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선한 행동으로 서로 간의 덕과 신뢰를 쌓는 것이 얼마나 귀한 일인지 모르겠습니다. 서로의 안전을 신경 쓰는 것, 바로 그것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삶의 방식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나를 소중히 하고 나를 지켜내는 것이 결국 모두를 소중히 하는 것이며 하나님께도 영광을 돌리는 일이라는 것을 오늘 우리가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매주 교회를 가려면 항상 광화문 한복판을 지나가야 합니다. 그러니 매주 교회를 갈 때에 그곳에서 열리는 온갖 집회를 보면서 지나가게 되죠. 나름 의미가 있고 또 각자의 뜻이 분명히 있겠지만 저는 최근에 조금 우려스러움을 느꼈습니다. 가장 먼저는 이 동네에 사는 사람들, 종로의 사람들은 어떤 마음을 가졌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어요. 지난주 토요일에도 팔천 명이 넘는 사람들이 모였다고 합니다. 모여서 온갖 불안과 공포를 조장하고 또 혐오와 비난의 말들을 쏟아붓더라고요. 엄청 큰 소리로. 그러면 그 소리를 다 듣고 사는 이곳의 사람들은 어떻게 되는 것입니까? 교회의 이름을 빙자해서 불안과 공포를 퍼뜨리고 증오와 혐오를 퍼뜨리면 어떡합니까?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신 뜻이 과연 거기에 있을까요? 또한 두 번째로는 그분들이 전국에서 모여서 다시 전국으로 돌아가는 분들 아니겠습니까? 신천지가 바이러스를 숨, 바이러스를 숨기고 돌아다니다가 그 온몸의 질병을 전국에 퍼뜨린 것 아니겠습니까? 육체의 질병과 함께 마음의 질병까지 전국으로 퍼뜨리게 되면서 우리가 이 불안한 현실을 국가적으로 어떻게 이겨내며 다시금 봄날을 기대하며 살아갈 수 있겠습니까? 분명한 것은 우리의 행동과 우리의 선택이 우리 삶의 기념이 됩니다. 믿음의 증거가 됩니다. 오늘의 모든 말씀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독교 신앙은 비지성의 종교가 분명히 아닙니다. 기독교 신앙은 지성과 더불어 지성의 한계를 영성으로 극복하고자 하는 종교입니다. 맹신과 광신에 사로잡혀서 하나님께서 주신 소중한 지혜와 깨달음을 내팽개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이 어려운 시기에 함께 협력하고 격려해서 질병의 확산을 막고 또 현장에서 정말 열심히 일하시는 사람들의 그 기운을 얻도록 또 격려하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혹시 오늘의 시기 가운데 들은 마음, 많은 마음들이 있어서 무언가 나도 소리를 내기를 원하십니까? 그러면 성경 말씀에 따라서 골방으로 들어가시기 바랍니다.
거리에서 사람들에게 보이게 소리치는 것 아니라 내가 이런 얘기를 하고 내가 이런 의인이고 내가 이런 것을 하기 위해서 티를 내는 것이 아니라 정말로 나라를 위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만나고 함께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질병의 고통으로 정말로 불안해하는 이웃들을 위해서, 우리 모두의 안전을 위해서 혐오와 증오를 쏟아내는 이 세상을 안타까워하면서 그렇게 골방에서의 기도를 시작하는 우리가 진정으로 신종 코로나에 대처할 수 있는 신앙인의 가장 소중한 자세가 아닐까 저는 생각합니다. 여러분, 복음을 정말로 믿으시고 또 복음의 능력을 믿어보고 싶으십니까? 복음이 진정한 능력과 가치가 있다면 그 복음 따르는 이들에게 능력이 나타나지 않겠습니까? 질병이 떠나가고 복음의 증거가 기념비로 남게 되어서 온갖 사이비와 유사종교인들이 판치는 이 세상 가운데에서 하나님의 사랑 여기에 있다, 그리스도인들이 여기에 있다, 회복의 기회 복음의 능력이 나타난다 말하고 선포하고 증명될 수 있는 오늘의 현실이 우리 가운데 목격되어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사실 오늘은 재의 수요일입니다. 기독교 역사 속에서 부활절이 있기 전 사십 일간의 시간들을 예수 그리스도의 광야의 시간을 따라서 함께 그분의 삶과 그분의 말씀과 그분의 고난을 묵상하는 시간입니다. 오늘부터 시작됩니다. 다른 말보다, 다른 어떠한 것들보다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서, 말씀을 따라서 우리 모두의 몸과 마음을 새롭게 하는 시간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저희는 의도하지 않았지만 결과적으로 온 민족이 광야의 척박한 시간을 보내게 되었습니다. 앞서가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중심을 잃지 않고 하나님께 엎드려 영광의 시간을 결국 맞이한 것처럼 우리에게도 믿음과 사랑과 섬김의 도를 배우게 하옵소서. 그 속에서 도리어 하나님의 돌보심과 예기치 못한 은총을 경험할 수 있도록 이 나라의 민족을 불쌍히 여겨주시옵소서. 앞서가신 부활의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